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헬테이커고요. 그리고 무료 게임이기도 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공허에 휩싸인 것을 느꼈다. 계속하려면 엔터키를 누르시오. 대사 맞춰서 읽어야 되나? 반갑네 인간. 그럴듯하지 않아요? 아닌가? 이거 하, 하니까 좀 자괴감이 적당히 하자, 적당히. 새 게임. 또 헬테이커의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재미있군. 혹시 해설가가 필요하진 않은가? 허락해준다면 참 고맙겠어. 어느 날 당신은 악마들로 가득 찬 하렘을 꿈꾸고 일어났네. 하지만 결코 이루기 쉽지 않은 꿈이지. 어쩌면 네 목숨을 앗아갈지도 모르고. 악마 하렘이 달렸다면 그 어떤 대가도 싸지. 그리하여 당신은 지옥으로 모험을 떠났네. 악마 하렘이요? L키? 아, 그냥 방향키가 끝인가? 못 푸시냐? 다시. 야! 생각을 합시다, 생각을. 오케이! 피곤한 악마 판데모니카. 지옥 고객센터의 판데모니카라고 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글쎄, 내가 널 도와줘야겠는데? Success. 악마 획득! 그냥 적당히 대사 맞춰서 하자. 열 번? 망한 것 같아. 쉐. 음란한 악마 모데우스. 너랑 나랑 지금 바로. 시간 없어. 여자애들 모으기 바빠. 악마 하렘? 불쌍한 멍청이. 악마들이 너를 갈갈이 찢어버릴 텐데 그걸 놓칠 수 없지. 삼십이 번? 둠칫 열쇠를 얻어야 되지.
좀 조졌네. 어떻게 해야 돼? 아, 모르겠다. 이쪽이 아닌가? 아, 리바. 어렵네요. 조언해줘. 조언 말이야? 별거 없어. 퍼즐들을 싹 다 건너뛰고 악마녀들을 모아서 본격적으로 하렘 활동을 시작하는 거야. 이해해주세요. 악마들은 대부분 저렇죠. 제약에 대한 욕망이 핏속을 흘러 잘 억제하지 못해요. 퍼즐에 관해서라면 언데드 노예들을 걷어차고 다니는 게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다면 괜찮을 거예요. 걷어차고 다니라고? 그렇게 해서 안 돼! 봐봐, 안 된다고! 어, 됐다! 새쌍둥이 악마 케르베로스. 인간이야? 진짜 인간이야? 같이 내려가줘. 좋아, 이해였어. 선택지 상관없는 건가? 어떻게 깨긴 깨네. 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아, 잘못했어. 이거 먹고. 에이씨. 오, 됐다. 시큰둥한 악마 말리나. 대단하네. 또 골빈 빡대가리들이야. 너같이 못생긴 놈은 처음인데. 지옥에서 뭘 하고 있어? 기분 좋은데? 더 매도해줘. 어우, 쉣. 말리나가 팔을 휘두르자 작살난 당신 목에서 피가 분수처럼 터져나왔다. 선, 선택지도 중요하구나. 어? 저 H는 뭐야? 어, 뭐야? 어, 됐다. 너랑 같이 놀고 싶은데. 뭐, 게임? 그래. 안 될 게 어딨어. 턴제 전략 게임이야. 괜찮다면야. 열쇠 안 먹어도 돼?
어, 됐다! 고대의 글귀, 의뢰 일부, 분명히 금지된 전승일 터. 상스러운 악마 주드라다. 야, 하렘 꾸린다고 들었는데 나도 낄래? 사실 하렘 같은 거 때려쳤어. 턴제 전략 게임이나 할 거야. 아, 잠깐만. 나중에 후회할 것 같은 기분인데? 안 됐지만 나도 낄 거야. 뭐 같으면 막아보던가. 헷! 아, 여기 또 있네. 저 문자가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저 열쇠를 먹고 열어서 오른쪽으로 차야 되는구나. 야! 어, 뭔가 알 것 같아. 그러나 틀렸죠? 야! 어? 어? 나이스! 고대의 글귀, 의뢰 일부, 분명히 금지된 전승일 터. 호기심 많은 천사 아자젤. 하느님 맙소사. 살아있는 인간이 지옥에서 뭘 하고 있는 거죠? 흔치 않은 일이네요. 천사를 찾고 있어. 안 돼. 악마 하렘과는 영영 이별이지만 악마를 찾고 있어. 아, 그쪽도요? 혹시 현대제약에 관련 논문인가요? 아니면 악마학? 같이 하는 게 좋겠어요. 버스 타려 하네. 이 자식이. 아하, 이번엔 그게 없구만. 도원해봐. 이번 건 까다로워 보이네요. 아마 완벽한 풀이를 위해서 여러 번 시도할 필요가 있겠어. 그걸 누가 모르니? 그럼 천천히 하세요. 여기 모데우스 씨가 사랑에 관해 꽤나 뒤틀린 관점을 풀어주시네요. 너무 폭력적으로 바뀔 수 있으니 적당히 하는 게 중요해. 너무 사랑해버리면 다들 죽더라고. 재밌네요. 자세히 알아보고 싶은데 좀 더 설명해주세요.
어, 됐다! 레게노. 끝내주는 악마, 더티. 야, 저 퍼즐을 풀었어? 끝내주는데? 푸느라 손 좀 봤지. 하렘에 들어올래? 뭘 굳이 물어봐. 나 파티에 안 빠져. 뭡니까, 이건? 지옥의 시여 루시퍼. 이제야 만나네. 넌 시련들을 통과하며 가치를 증명했어. 영혼을 바치면 아끼는 종으로 삼아주마. 사양하지. 내 하렘에 들어와라. 뭘 하려는 거지? 악마를 굴복시킬 수 있을 거라 생각. 주인님이라고 불러라. 그리고 말을 꺼내기 전에 허락을 구해라. 네 주제를 가르쳐줘야겠구나. 이게 아니구나. 커피 천재 전략 게임과 초콜릿 팬케이크를 제공할 수 있지. 정말? 그게 다야? 여기까지 와놓고선 날 고작 팬케이크로 사려고? 내가 팬케이크를 좋아하니 운 좋은 줄 알아라. 이게 된다고? 레게노. 그럼 설득된 것 같네. 어쩌면 네 하렘이라는 게 재밌을 수도 있겠어. 뭐지? 보스방인가? 야! 할 것 같기도 하고. 야! 여기서 어떻게 하지?
아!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워? 조언? 못하겠으면 그냥 일시정지 메뉴로 가서 건너뛰어. 이런 곳에서 하루 종일 죽치고 싶진 않거든. 이 난장판 좀 봐. 한동안 아무도 지옥문을 안 쓴 모양이네. 그보다 네가 여기 어떻게 들어온 건지 신기해. 기적이라도 일으키는 것 같잖아. 널 사무실에서 끄집어내기도 했고. 맞아. 처음으로 노예로 들어오길 거부한 놈이지. 잠깐이나마 오히려 너한테 불종을 종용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저스티스, 해설 방법 같은 건 알려주지 마. 에이, 너라면 메이드 역할 같은 거 즐길 것 같은데. 힌트 하나도 안 주네. 건너뛰어. 그냥 건너뛰라고? 음, 그런 기능이 있었구나. 건너뛰어볼까? 이게 뭐야? 도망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느냐? 그 짓거리를 해놓고 피부에 닿은 사슬로부터 살을 내는 한기가. 뭐야, 건너뛰기 하면 죽는데? 마치 천 번은 죽은 것 같은 느낌이다. 하지만 불길을 사그라들고 어찌됐든 당신은 아직 살아있는 것 같다. 침입자 녀석. 이제야 찾았다. 넌 아직 죽을 수 없어. 나와 함께 오랜 시간을 보내야 할 거다. 아, 죽는 게 아니었나? 고위기소관 저지먼트. 제약의 기계에 시동을 걸어라. 시간을 피할 순 없다. 뭐죠? 어우. 아이고. 피 두 개 남았는데? 침입자야, 제약의 기계가 마음에 드느냐? 이만 굴복하고 삼켜져라. 안돼, 포기하지 마. 우리 데리고 나가야지. 그리고 커피 더 찾으셔야죠. 희망을 버려라. 저 녀석의 운명은 이미 정해졌다. 이런, 저지만 이 녀석은 모르고 있겠지만 내 거야. 그냥 내버려둘 순 없어. 성숙하라. 이제 진짜 시작이다. 어, 피해복되네. 나이스. 오, 예! 오! 예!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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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오케이. 너를 이곳으로 이끌었던 것들이 사슬이 되어 너를 휘감지. 너의 교만, 탐욕, 그리고 욕정, 네 고통은 스스로 자초한 거다. 그만, 고위기소관 즉시 물러날 것을 명한다. 그 어떤 권위도 형벌을 넘어설 순 없다. 저지만 계속해봐. 잘 나가는데? 그래요. 계속하세요. 이거 분명 에이플 받을 만한 소재예요. 내가 지옥의 여왕일 때 왜 아무도 말귀를 안 쳐들어? 삼 라운드인가? 아이고! 요 빡세! 어! 어! 죽었네. 아, 잠깐! 야! 왜 마, 왜 맞아? 오케이, 패턴 파악했어. 끝. 진정 사슬을 부수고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으냐? 희망은 실망을, 그리고 실망은 절망을 낳는다. 그리고 절망의 사슬이 가장 즐거운 법이지. 말린카는 재수도 없지. 이거 찾은 겜스퍼거 친구가 죽게 생겼네. 내 운수가 이러니 제가 네크로폴리스를 하게 됐어. 차라리 나 혼자 독차지할걸. 그래, 네가 행한 모든 것들을 후회하라. 뭐 해야 되지? 뭐 끝내주는데 십 점 만점에 십 점. 거짓말, 기만으로 네 운명을 벗어날 순 없다. 알아? 그래서 내가 솔직한 거지. 그래? 그렇다면 고맙다 라고 해야겠지. 이제 다시 시련을 시작한다. 뭐야, 또 있어? 선택지는 맞았나 보네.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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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절망까지. 진정한 고통이 시작되기 전에 남길 말이라도 있느냐? 널 먼저 찾지 않은 게 후회스러워. 값싼 압은 집어치워! 이를 어렵게 만들지 마. 그리고 눈이 이렇게 참 예쁘잖아? 있잖아. 나도 별로 이러고 싶진 않은데 하지만 이미 계약이 확정됐어. 이 저주를 막을 수 없다고. 그래도 네가 다시 지옥을 휘젓고 다니지만 않는다면 뒤로 미룰 수는 있겠지. 운명은 이미 정해졌어. 난 너를 죽이고 넌 시련을 받아야지. 하지만 그게 꼭 오늘일 필요야 없어. 그러니 운 좋은 줄 알고 내 눈앞에서 사라져라. 가도 된다고 했잖아. 썩 사라져. 뭐? 네 하렘에 들어오라고? 웃기지 마라. 고문으로 널 죽이려는 고통의 하신과 한 지붕 아래서 살겠다고? 다른 건 바라지도 않아. 뭐? 진심이야? 이미 제대로 된 의뢰랑 거리가 먼 마당에 더 막 나가지 못할 것도 없겠어. 나이스 획득! 얻기 힘들다 진짜. 저지먼트. 그리하여 당신의 여정은 끝이 났다. 어? 짧구나 생각보다. 악마들은 지옥에서 무사히 내려왔다. 그리고 헬테이커라고 알려지게 됐지. 하지만 쉽지 않은, 삶, 않은 삶의 터이다. 분명 짧고 또 고난으로 가득하리. 하지만 어떻게든 어떻게 살아가든 삶이란 고달픔. 그러니 그 순간만큼은 즐기는 게 낫겠지. 팬케이크 한 판 더 완성이다. 그리고 참 맛있어. 도와줘서 고마워. 새삼스럽게 별것도 아니었어. 그나저나 참 너가 어떻게 매번 얇게 구워내는지 아직도 모르겠어. 어떻게 팬케이크를 그렇게 공중으로 올려 뒤집는지도 궁금하고 무슨 마법이라도 쓰는 것 같아. 경험이지. 아, 그러시겠어. 애들한테나 팬케이크는 나눠줘. 자, 팬케이크. 로맨틱 코미디 읽어? 로맨스란 걸 듣도 보도 못했어. 여지껏 본 것 중에 제일 변태적이야. 어찌면 내가 잘못 살아온 게 아닐까? 뭐, 데이트라도 갈까? 이런 이상성역 변태일 줄 알았어.
자, 팬케이크. 끝내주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말이야. 말해봐. 애들 말로는 네가 선글라스를 절대 안 벗는다는데 왜 그래? 나도 너한테 똑같이 묻고 싶은데. 아, 나 말이야? 왜냐면 눈이 멀었거든. 내 얘기는 그럼 됐고, 너는? 언젠가 다음에. 에이, 애들이랑 내기까지 했는데. 네가 눈에서 레이저 못 쏘면 내 십 달러를 잃는다고? 씨, 그, 그게 가능할 것 같아? 자, 팬케이크랑 커피. 아, 이제 피곤한 악마 끝났어. 또 너무 진하게 뽑았나? 아니, 딱 적당해. 이번엔 여가도 잘했고. 이대로만 한다면 손가락 멀쩡한 날까지 살아있겠네. 그래. 그렇지만 망치고 싶으면 마음대로 해. 동네 병원이 꽤 용한 것 같던데. 다음 건 오후 다섯 시 십오 분에 더블 에스프레소 맞지? 예약은 네가 하고 있어야지. 자, 팬케이크. 할만한 신작 턴제 게임 찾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 무슨 나오는 것들이 죄당 대충 찍어낸 후속작이나 표절작 투성이야. 그래도 난 할 것 같더라. 참 거지 같게도 나도 그렇긴 해. 술이 꽤 필요하겠지만. 자, 팬케이크. 좋아. 근데 불 좀 썼으면 한데. 실내에선 금연이야. 그래서 벌이라도 주려고? 해봐. 나 완전 나쁜 여자인데. 벌을 즐기는 거 아니야? 확 꺼져. 아, 팬케이크. 제가 얼마 동안 있었죠? 몇 주 정도? 참 오랫동안 지낸 것 같아요. 내가 본 것들, 내가 한 것들. 이걸로 획기적인 논문을 쓸 수 있겠지만 아무도 안 믿겠죠. 너무 초현실적이에요. 아, 그리고 이건 겉핥기에 불과하죠. 오늘 연구 같이 하실래요? 연구를 너무 많이 하잖아. 팬케이크나 좀 먹어. 자, 팬케이크. 망했어. 또 이웃집이 사고 쳤어? 뭘 했길래? 경찰은 문 앞에 왜 와있고?
자, 팬케이크. 침입자가 우리 영역을 침범하려 한다. 내가 처리할까? 그럴 필요 없어. 내가 할게. 그래, 재미나 봐. 경찰입니다. 문 여십시오. 안에 계신 거 압니다. 빨리 문 여십시오. 아래, 위, 오른쪽, 위. 아래, 위, 오른쪽, 위. 왼쪽, 아래, 아래, 왼쪽, 위, 아래. 이거 어떻게 외워? 오, 열렸다. 히든 엔딩. 이건 또 뭐야? 이제야 누가 포털이라도 열었나? 반갑네, 인간이여. 나는 베엘제붑이다. 그리고 그대는 지옥의 왕, 선택받은 자이터 말인즉슨 저는 그대의 충직한 종이옵니다. 관문에 들어서서 적법한 왕위를 쟁취하십시오. 야, 이거 추방용 판도 포털 아니야? 이발. 벨, 여기서 네 낯짝은 다시 안 봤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기차 일반이지, 루시. 친구야? 추방당한 악마 베엘제붑의 말에 한마디도 믿지 마. 정말 위험한 악마야. 그래서 심연의 영혼이 갇혀있어. 저스티스한테 물어봐. 그때 고위기사관이었으니까. 그때 끝내줬었지. 너도 그 위대한 전투를 봤으면 좋았을 텐데. 포털에 발을 들였다가 네 영혼도 같이 망치고 말아. 오직 광기만 그곳에 도사리고 있지. 이곳에 꽤 오랫동안 있었다만 아직 광기 같은 건 보지도 못했어. 참으로 실망스럽지. 차라리 약간의 광기라도 있다면 힘이 날 텐데. 이곳에선 오직 어둠과 고독뿐이. 이런 해충은 그냥 무시해. 저녁 먹고 포탈 닫을게. 언젠간 나가고 말리라. 기대할게. 슉 가봅니다. 당신은 공허 속에 휩싸인 것을 느꼈다. 그동안 몰랐던 어둠의 그림자마저 이곳엔 느껴진다. 시각이라는 개념은 점점 희미해진다. 그리고 갑자기 아파온다. 온 세상의 병들이 당신을 둘러싼다. 하지만 당신은 죽어가는 게 아니었다. 이곳엔 죽음마저 없다. 그리고 웅웅대는 소리가 들린다. 수많은 파리들이 곁으로 몰려든다. 그리고 지긋지긋한 파리떼가 엄습해온다. 단내가 사방을 뒤덮어 견딜 수가 없다. 하지만 오랜 시간이 지난다면 이조차 즐기는 법을 터득하겠지. 또 뭐야? 잠시만, 뭐? 이거 어떻게 여기 넘어왔다니 말도 안 돼.
설마 지옥의 왕인 이하는 헛소리를 정말 믿은 건가? 아니, 그럴 리가 없지. 그렇다면 왜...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영겁의 시간 동안 함께 이곳에 갇히게 되었으니 제대로 된 소개가 필요하겠지? 나에게 수많은 이름들이 있지. 역병의 군주, 부패의 관리자. 잠깐, 이게 무슨 꼴이라? 손이 오마듬에 좀 더 봐줄 만한 모습으로 오겠네. 자, 이 모습이 좀 더 편히 이야기를 나누기 좋겠지. 어디까지 했지? 아, 그래. 파리들의 주인이자 진홍여왕이라고도 불리지. 만나게 되어 반갑네. 심연에 온 걸 환영하네. 부디 편히 지나게나. 아, 그래. 내 성을 구경시켜주겠네. 내 작품들이 분명 마음에 들 거야. 그래, 내가 직접 지었네. 바로 이 어둠으로부터 어떤 게 만들어질 수 있는지 알게 된다면 놀라울 거야. 심연으로 유배당한 탓에 고약한 취미나 생겼지. 아, 그러고 보니 너가 이곳으로 오면서 뭘 가져온 모양이야? 이럴 줄 알았으면 단 것을 좀 부탁할 걸 그랬어. 악마들은 단 걸 좋아하거든. 선택지가 정해져 있네. 초콜릿 팬케이크. 오늘이야말로 생애 최고의 날이야. 그리하여 헬테이커의 이야기는 끝이 났지. 오랜 친구 베엘제붑이 들려주었다네. 이렇게 마지막에 튀어나온 걸 부디 이해해주게. 나도 이게 내 이야기가 아닌 것을 잘 알지만 하지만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있어야지. 아, 물어보고 싶은 건 있겠지. 이건 과연 실제로 일어났던 일일까? 그럼 헬테이커는 어디에 있을까? 어쩌면 바로 너가 헬테이커일까? 오랫동안 심연 속에 갇힌 탓에 모두 망각해버린 걸까? 아니면 애초에 너는 물, 존재하지도 않았을까? 그렇다면 난 혼잣말이나 해대는 불쌍하고 늙은 파리겠지. 이 질문들은 의문으로만 남는 게 이야기가 좋을 것 같군. 그럼 다음에. End.